2014년 5월 이탈리아 북부 토리노. 11살 소녀 마틸다 로셀리니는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의식은 이미 혼수 상태였고 그날 밤 의사는 부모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심장 모니터는 점점 선이 되어갔고 그녀는 결국 임상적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심정지 시간 7분, 산소 공급 중단 5분 이상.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마틸다는 자신이 어떤 이상한 곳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모든 게 아주 조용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따뜻하고 편안했어요. 어둡지도 않고 밝지도 않았는데 마치 은빛 안개 같은 공간이었어요. 그녀는 그 안에서 어릴 때 돌아가신 할머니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름 모를 여성 하나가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여자는 말했어요. 아직 올 시간이 아니야, 마틸다. 너에겐 아직 남은 숨이 있어. 그 순간 그녀는 마치 뒤로 끌려가는 느낌을 받았고 그와 동시에 현실의 병원에서 심장이 기적적으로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우린 심폐소생술을 중단하려는 찰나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이의 맥박이 살아났습니다. 마틸다는 깨어난 직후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내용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병실 밖에서 흘린 눈물의 횟수, 아빠가 입고 있던 셔츠의 색, 심지어 의료진의 이름표에 적힌 별명까지. 그리고 그녀는 평소 그리지 못하던 정교한 그림을 꿈에서 본 그 세계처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림에는 공통된 패턴이 하나 있었습니다. 빛이 사람처럼 걷고 있었어요. 주치의 안드레아 박사는 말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회복입니다. 심정지 7분이면 대부분의 뇌 기능이 손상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오히려 더 맑아졌습니다. 난 아직도 그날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마틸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끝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아니에요. 거긴 끝이 아니라 다른 시작이에요. 그 여자가 마지막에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다시 와야 할 때 그때 웃으며 만나자라고요. 죽음은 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때로 누군가는 그 문턱 너머를 다녀오고 다시 삶을 안고 돌아옵니다. 우리는 그 말을 믿지 않을 수 있어도 그 눈빛은 거짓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